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사회 예술 분야 등 사회 전반에 걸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문화예술 분야는 그 상황이 매우 열악하여 전업예술인, 프리랜서 강사, 전시 공연 분야 등 관련 예술인들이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쉽지 않은 일상 속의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비대면 온라인 예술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기도문화원연합회 염상덕 회장님의 현명한 판단으로 제십삼 회 경기도 청소년 민속예술제를 영상으로 경영하게 된 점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비대면 기술을 이용한 온라인과 예술의 융합이 생활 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요즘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시민과 소통하며 예술적 갈증을 해소해 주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육 년 경기도 청소년 민속예술제 대상에 빛나는 우리 부천의 대표 민속놀이 중리풍물놀이를 영상으로 새롭게 계획하여 출품하게 되어 부천 시민으로서 자부심과 감사함을 느낍니다.
부천 같은 경우는 논농사 짓기 되게 좋은 지역이에요. 왜냐하면 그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관개수로가 참 잘 돼 있어서 오정벌하고 대장벌, 그다음에 저기 중동벌판에서 대부분 농사들을 많이 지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농사 질 때 이제 두레라고 있잖아요, 두레. 그래서 이제 두레패를 중심으로 해서 두레 농악들이 각 마을마다 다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각 동네별로 두레패들이 모여서 크게 이렇게 잔치도 벌리고 했었는데, 중리 지역은 다른 지역하고 좀 다르게 중리 지역은 두레 농악에다가 연예 농악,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이런 전문적인 농악이 결합이 되어 있는 지역이 중리였었어요. 근데 그거는 넌말 지역이라고 중리에 소속되어 있는 마을인데, 넌말에 김용문이라고 하는 분이 살고 계셨는데, 그분이 젊어서 그 남사당 놀이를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남사당 놀이하고 지역에 원래 내려왔던 그 두레 농악하고 좀 합쳐서 제대로 이제 격식을 갖춘 그런 농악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중리 풍물이 그때부터 시작이다. 그러니까 그게 오십 년대 후반에서 육십 년대 초반에 그러한 틀을 갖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리 풍물놀이는 두레 농악적 요소도 있어요. 어떤 요소가 있냐면 우선 가락이 투박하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힘이 넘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전문 연행을 했던 분들은 가락이 깔끔하고 뭔가 이게 경쾌하고 이게 뭔가 이렇게 산뜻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것이 중리풍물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경기 웃다리 농악하면 열린꽃부터 시작을 해서 뭐 당산벌림으로 하고 오방진하고 그 뒤에 뭐 이게 춤가락을 해서 개인놀이까지 하나 이렇게 큰 틀을 갖추고 있는데, 부천의 유일하게 중리풍물만이 그런 경기 웃다리 농악의 큰 틀을 비슷하게 갖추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특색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두레 농악적 가락의 그 투박함들이 같이 묻어서 나름대로의 큰 모습을 갖췄다. 그것이 중리농악의 특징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은 사실 어, 랩이라던가 서양에서 들어온 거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인데 한국 전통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는 약간 구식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전통을 재현한 민속촌 같은 곳에 가면은 애들은 대체로 뭐 지루하다 이런 반응들이 많아요. 사실 전통도 이제 요즘에는 현대적으로 많이 해석한 작품도 많이 나오고 한데 그런 것들을 좀 다뤄보고 접해보고 좀 더 좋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활동을 전통을 하는 전통 놀이를 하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요. 전통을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사실 이런 게 흔한 기회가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또 좋은 지리적으로 좋은 기회를 접하게 돼서 예, 굉장히 이런 거 하는 것에 대해 뿌듯하고 예, 자랑스럽습니다. 이 활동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 후배라던가 친구들에게 이 활동을 추천해서 어, 같이 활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굉장히.
우선 즐거웠던 점은 일 등을 목표로 친구들과 하나가 되어 공연 연습을 해서 즐거웠고, 연습을 매일 두 시간씩이나 하다 보니 실력도 늘고 안 친했던 친구들과도 친해져서 너무 즐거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힘들었던 점은 매, 그 매일 두 시간씩 더운 날에 연습하다 보니 힘들었었고, 그 연습하면 그 손과 어깨가 까진 친구가 있어가지고 서로 너무 안쓰러웠었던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이 줄곧 일 등을 많이 해왔던 것처럼 저희도 일 등을 할 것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서로서로 믿고 연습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우리 부천시는 주민센터 중심으로 작은 축제들이 많이 있고요. 일차적으로 이제 그 부천시 자체가 옛날에 평야 지역이다 보니 그 평야 지역에 있던 중리, 예, 중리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마을 풍물패들이 어, 무엇보다 아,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중리 풍물놀이는 또한 어, 예술적 가치도 큰 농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네 축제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부천시 전체 행사장에서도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현재도. 그래서 저희는 어, 동네별로 그 풍물패가 만들어진다면 부천문화원이 주최하는 전통 락축제라든지 여러 가지 행사에 한 부분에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십삼 회 경기도 청소년 민속예술제를 영상으로 제작 출품하여 내부적으로는 영상 아카이브 구축 자료로 활용하며 대외적으로는 우리 부천의 자랑스러운 민속놀이를 온라인을 통해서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공연예술 기획 부분의 위기대처 능력을 향상시키고 특색 있는 지역문화의 진흥을 위한 문화 향유 콘텐츠 개발에 앞서 나가는 문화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경기도 민속예술제는 현장에서 어울리며 즐길 수 있는 축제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